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긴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놓칠 수 없는 기회가 여기 있습니다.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소액결제 현금화로 빠르고 쉽게 자금을 마련하면서 더 큰 혜택까지 챙기세요. 이 이벤트는 한시적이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은 소액결제 현금화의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소액결제 시스템을 이용해 상품권, 디지털 콘텐츠, 혹은 다양한 서비스를 구매한 뒤 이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같은 주요 통신사는 물론 알뜰폰 사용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죠. 이 방법의 월 한도는 통신사 정책과 개인 신용도에 따라 보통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설정됩니다. 특히 은행 대출이나 신용카드 한도가 부족하거나 복잡한 절차를 피하고 싶을 때 이 방법은 긴급 자금을 마련하는 데 최적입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병원비, 차량 수리비, 혹은 생활비가 필요할 때 몇 시간 만에 현금을 손에 쥘 수 있죠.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죠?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결제한 금액은 다음 달 통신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되므로 당장 현금이 없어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문화상품권, 해피머니, 구글 기프트카드 같은 상품권을 소액결제로 구매한 뒤 이를 전문 매입 업체에 판매하거나 중고나라, 당근마켓 같은 플랫폼에서 현금으로 전환합니다. 이 과정에서 보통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며 나머지 금액을 계좌로 입금받게 됩니다. 이 방법의 강점은 복잡한 서류나 신용 심사 없이 빠르게 자금을 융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아 무직자, 학생 혹은 신용이 낮은 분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죠. 소액결제 현금화는 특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첫째, 긴급 자금이 필요한 경우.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긴급 생활비가 필요할 때요. 둘째, 신용 문제로 대출이 어려운 경우. 셋째, 소액 자금이 필요하지만 복잡한 절차를 피하고 싶을 때. 넷째, 기존 대출의 부담을 줄이고 싶을 때. 이 방법은 빠르고 간편하지만 수수료와 통신요금 연체 위험을 고려해 신중히 사용해야 합니다. 통신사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에스케이티는 티월드 앱에서 한도 확인이 간편하고 케이티는 마이케이티 앱으로 결제 내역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는 유플러스 앱에서 소액결제와 정보이용료 한도를 따로 확인할 수 있죠. 알뜰폰 사용자는 요금제에 따라 한도가 달라질 수 있으니 사전 확인이 필수입니다. 이제 소액결제 현금화의 대표적인 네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모바일 상품권 현금화입니다. 이 방법은 가장 인기 있고 널리 사용됩니다. 통신사 앱에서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한 뒤 컬처랜드, 해피머니, 구글 기프트카드 혹은 넷마블 상품권 같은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구매한 상품권의 피아이엔 번호를 전문 매입 업체에 전달하거나 중고나라, 당근마켓, 번개장터 같은 플랫폼에서 직접 판매하죠. 예를 들어 십만 원짜리 문화상품권을 구매해 이십 퍼센트 수수료로 판매하면 팔만 원을 현금으로 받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과정이 간단하고 빠르며 수수료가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비교적 합리적이라는 점입니다. 컬처랜드 같은 상품권은 게임, 도서, 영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므로 매입 업체에서 수요가 높습니다. 하지만 사기 업체를 만나면 피아이엔 번호 도용 위험이 있고 통신사 정책에 따라 한도가 갑작스럽게 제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업체와 상품권 종류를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정보이용료 현금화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유료 콘텐츠, 예를 들어 게임 아이템, 앱, 혹은 기프트카드를 소액결제로 구매한 뒤 이를 매입 업체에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정보이용료 한도는 소액결제 한도와 별개로 관리되므로 소액결제 한도를 다 썼더라도 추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만 원짜리 기프트카드를 구매해 판매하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받습니다. 이 방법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시도할 수 있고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하니 접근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수수료가 상품권보다 높을 수 있고 특정 콘텐츠는 현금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요가 낮은 게임 아이템은 업체에서 매입을 거부할 수 있죠. 세 번째는 교통카드 충전 현금화입니다. 티머니, 캐시비 혹은 지역 교통카드에 부산 하나로카드를 소액결제로 충전한 뒤 환불하거나 선물 기능을 통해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티머니 앱에서 오만 원을 충전한 뒤 에이티엠이나 편의점에서 환불하거나 타인에게 선물해 현금으로 교환합니다. 이 방법은 상품권 구매가 통신사 정책으로 막혔거나 한도가 부족할 때 유용합니다. 장점은 정책 제한이 심한 상황에서도 활용 가능하고 티머니 같은 교통카드는 전국적으로 사용되니 거래가 비교적 쉽습니다. 하지만 수수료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높고 환불 과정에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환불 가능한 에이티엠이나 편의점이 제한적일 수 있으니 사전에 확인하세요. 네 번째는 오픈마켓 상품 현금화입니다. 쿠팡, 열한 번가, 지마켓 같은 오픈마켓에서 소액결제로 전자제품, 생활용품 등을 구매한 뒤 이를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서 판매하거나 업체에 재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짜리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해 중고로 팔만 원에 판매하면 현금을 받습니다. 다양한 상품을 선택할 수 있지만 배송과 판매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고 중고 시세 변동으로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배송비와 시간이 추가로 소요될 수도 있죠.
각 방법은 상황에 따라 적합성이 다릅니다. 빠른 현금화가 필요하다면 상품권 현금화, 한도가 부족하다면 정보이용료를 활용하는 식으로 전략적으로 선택하세요. 지금 진행 중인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를 활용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업체의 이벤트 적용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이제 소액결제 현금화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진행하는 실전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통신사 소액결제 한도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에스케이티는 티월드 앱, 케이티는 마이케이티 앱, 엘지 유플러스는 유플러스 앱에서 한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도는 개인 신용도, 요금제, 결제 이력에 따라 삼십만, 백만 원 사이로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에스케이티 신규 가입자는 기본 한도가 삼십만 원이지만 육 개월 이상 요금을 성실히 납부하면 최대 백만 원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한도가 낮다면 고객센터에 상향 조정을 요청하거나 요금제를 업그레이드하세요. 알뜰폰 사용자는 한도가 낮을 수 있으니 요금제를 확인하세요. 둘째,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게 핵심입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고객 후기, 공식 연락처 전화번호, 카카오톡 채널 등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평균 수수료는 천오백삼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이하를 약속하는 업체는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 현금화 시 구십만 원 보장 같은 광고는 피하세요. 주민등록번호, 오티피, 계좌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업체는 절대 거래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십이만 원 소액으로 테스트에 입금 여부를 확인한 뒤 본격적으로 진행하세요. 셋째, 통신사 정책과 미납 문제를 관리하세요. 요금 연체가 있으면 소액결제 한도가 차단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케이티는 미납금 오만 원 이상 시 한도가 즉시 제한됩니다. 미납금을 완납하거나 고객센터에 연락해 제한을 해제하세요. 케이지모빌리언스, 다날, 갤럭시 하모니트리 같은 결제 대행사도 결제를 제한할 수 있으니 제한이 걸리면 다른 대행사를 이용하거나 문의하세요. 상품권 구매가 막혔다면 정보이용료나 교통카드 충전을 대안으로 고려하세요. 넷째, 안전거래를 위해 공식 앱이나 사이트에서 상품권을 구매하고 거래 대화는 카카오톡, 문자 혹은 전화 녹취로 기록하세요. 분쟁 시 증거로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컬처랜드 상품권은 공식 사이트나 앱에서 구매하고 피싱 사이트 링크는 클릭하지 마세요. 소액 테스트로 업체 신뢰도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티머니 같은 공식 플랫폼을 이용하면 사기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법적 위험을 이해하세요. 본인 명의로 합법적으로 진행하면 문제없지만 허위 결제, 타인 명의 도용 혹은 불법 업체와의 거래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인 휴대폰으로 결제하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으니 본인 명의 휴대폰만 사용하세요. 통신사와 결제 대행사의 최신 정책을 확인해 규정을 준수하세요. 여섯째, 소액결제 현금화의 세부 전략을 세우세요.
예를 들어 상품권 현금화는 빠른 거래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하고 정보이용료는 한도가 넉넉한 경우 유리합니다. 또한 이벤트 기간 동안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를 활용하면 더 많은 현금을 받을 수 있으니 업체의 이벤트 적용 여부를 반드시 문의하세요. 또 통신사별 앱을 적극 활용하면 한도 관리와 결제 내역 확인이 훨씬 편리합니다. 오늘 소액결제 현금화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긴급 자금이 필요할 때 복잡한 절차 없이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이 방법 정말 유용하죠? 하지만 사기 업체와 높은 수수료를 피하려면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고 통신사 정책과 한도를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금융 팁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금융생활을